시장에서 어떤 신호를 기다리고 계셨다면 바로 지금입니다. 파월 의장의 최근 발언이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 모든 투자자가 지금 당장 알아야 할 내용을 말씀드릴게요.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이 인플레이션이 계속 완화된다면 금리 인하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처음으로 시사했습니다. 상원 증언에서 파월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억제된 상태를 유지하면 너무 늦기보다는 좀 더 빨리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는 올 한 해 내내 우리가 보아왔던 신중한 입장과는 확연히 다른 큰 변화입니다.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. TMF와 같은 장기 채권 ETF는 하루 만에 3% 이상 급등했습니다. 달러 지수는 114로 떨어졌고 나스닥은 방향을 틀어 치솟았습니다. 왜 이렇게 큰 움직임이 있었을까요? 현재 우리는 고용 성장 둔화, 소비 지출 약화, 그리고 마침내 하향 추세로 접어든 인플레이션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만약 연준이 금리를 인하한다면 채권, 주식, 그리고 통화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첫 금리 인하는 언제 이루어질까요? 7월일까요? 9월일까요? 아니면 그 이후일까요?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을 공유해주세요.